일. 다음 중 산업재해 발생 시 업무상의 재해로 인정할 수 없는 경우는 이. 근로자의 고의 자해행위 또는 그것이 원인이 되어 발생한 부상. 이. 다음 중 재해 사회 연구의 진행 단계에 있어 파악된 사실로부터 판단하여 각종 기준과의 차이 또는 문제점을 발견하는 것에 해당하는 것은 이. 이 단계 직접 원인과 문제점의 확인. 삼. 다음 중 천 명 이상의 대기업에서 가장 적합한 안전관리 조직은 사. 라인 스태프형 안전조직. 사. 다음 중 한 사람 한 사람이 스스로 위험 요인을 발견, 파악하여 단시간에 행동 목표를 정하여 지적 확인을 하며 특히 비정상적인 작업의 안전을 확보하기 위한 위험 예지훈련은 사. 자문자답 카드 위험 예지훈련. 오. 재해 예방을 위한 대책을 기술적 대책, 교육적 대책, 관리적 대책으로 구분할 때 다음 중 관리적 대책에 속하는 것은 일. 적합한 기준 설정. 육. 다음 중 재해조사의 주된 목적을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삼. 동종 또는 유사재해의 재발을 방지하기 위함이다. 칠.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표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화학물질 취급 장소에서의 유해 위험 경고에 사용되는 색채는 노란색이다. 팔. 보행 중 작업자가 바닥에 미끄러지면서 주변의 상자와 머리를 부딪힘으로써 머리에 상처를 입었다면 다음 중 이 사고에서 기인물에 해당하는 것은 일. 바닥. 구. 어느 사업장에서 해당 연도에 육백 건의 무상해 사고가 발생하였다. 하일리히의 재해 발생 비율 법칙에 의한다면 경상해의 발생 건수는 몇 건이 되겠는가? 이. 오십팔 건. 십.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구성에 있어 사용자위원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명예산업안전감독관. 십일. 다음 중 near accident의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사. 사고가 일어나더라도 손실을 전혀 수반하지 않는 재해. 십이. 재해 손실비 평가 방식 중 시몬즈의 방식에서 재해의 종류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 응급조치상해는 응급조치 또는 여덟 시간 이상의 휴업의료조치 상해를 말한다. 십삼. 무재해운동 기본 이념의 삼 원칙 중 선취원칙을 가장 잘 설명한 것은 사. 무재해, 무질병의 직장을 실현하기 위하여 위험요인을 행동하기 전에 발견하여 예방하자. 십사. 다음 중 방독 마스크의 시험 성능 기준 항목이 아닌 것은 사. 안면 분해의 압력. 십오. 고용노동부 장관은 산업안전보건법에 따라 산업재해를 예방하기 위하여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 사업장의 산업재해 발생 건수, 재해율 등을 공표할 수 있는데 다음 중 공표 대상 사업장이 아닌 것은 삼. 연간 산업재해율이 규모별 같은 업종의 평균 재해율 이상인 사업장 중 상위 이십 퍼센트 이내에 해당되는 사업장. 십육. 다음 중 검사의 분류에 있어 검사 방법에 의한 분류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규격검사. 십칠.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총괄 책임자의 직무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해당 사업장 안전교육계획의 수립 및 실시. 십팔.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인증 대상 기계 방호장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교류 아크 용접기용 자동 전격방지기. 십구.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건설업 중 유재위험방지 계획서를 작성하여 고용노동부 장관에게 제출하여야 하는 공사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삼. 최대지간 길이가 삼십일 미터 이상인 교량 건설 등 공사.
이십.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안전보건관리 규정을 작성 후 변경할 사유가 발생한 경우 그날부터 며칠 이내에 작성하여야 하는가? 이. 삼십 일. 이십일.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 내 안전보건교육에 있어 건설 일용 근로자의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의 교육시간으로 옳은 것은 삼. 네 시간. 이십이. 다음 중 직무수행 준거가 갖추어야 할 바람직한 세 가지 일반적인 특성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사. 특이성. 이십삼. 다음 중 작업 스트레스에 대한 연구 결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A유형의 종업원들이 B유형의 종업원들보다 스트레스를 덜 받는다. 이십사. 다음 중 부주의가 발생하는 경우에 있어 자동차를 운전할 때 신호가 바뀌기 전에 신호가 바뀔 것을 예상하고 자동차를 출발시키는 행동과 관련된 것은 일. 억측 판단. 이십오. 다음 중 부주의에 의한 사고 방지 대책에 있어 기능 및 작업 측면의 대책에 해당하는 것은 삼. 적성 배지. 이십육. 집단 심리요법의 하나로서 자기 해방과 타인 체험을 목적으로 하는 체험 활동을 통해 대인관계에 있어서의 태도 변용이나 통찰력, 자기 이해를 목표로 개발된 교육기법은 이. 롤플레잉 폴더 정보. 이십칠. 다음 중 자유방임형 리더십에 따른 집단 구성원의 반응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이. 업무의 양과 질이 우수하다. 이십팔. 다음 중 안전활동 계획의 성공에 대한 수용 여부가 달려있는 활동 대상자들의 주요 심리요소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지능. 이십구. 조직에 있어 구성원들의 역할에 대한 기대와 행동은 항상 일치하지는 않는다. 역할 기대와 실제 역할 행동 간의 차이가 생기면 역할 갈등이 발생하는데 다음 중에서 역할 갈등의 원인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역할 민첩성. 삼십. 다음 중 교육훈련평가의 사 단계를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일. 반응 단계, 학습 단계, 행동 단계, 결과 단계. 삼십일. 다음 중 작업장의 정리정돈 태만 등 생략 행위를 유발하는 심리적 요인에 해당하는 것은 이. 간결성의 원리. 삼십이. 다음 중 인간관계를 효과적으로 맺기 위한 원칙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상대방으로 하여금 당신이 그를 좋아한다는 것을 숨긴다. 삼십삼. 다음 중 학습 목적의 삼 요소에 해당하는 것은 일. 학습 정도. 삼십사. 다음 중 시행착오설에 의한 학습 법칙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이. 일관성의 법칙. 삼십오. 다음 중 생체 리듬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각각의 리듬이 로 최대인 점이 위험일이다. 삼십육. 다음 중 교육 방법에 있어 강의 방식의 단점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삼. 인원 대비 교육에 필요한 비용이 많이 든다. 삼십칠. 어떤 과업을 성취할 수 있는 자신의 능력에 대한 스스로의 믿음을 무엇이라 하는가? 사. 자기 효능감. 삼십팔. 다음 중 강의법으로 교육시 도입 단계의 내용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핵심이 되는 점을 가르쳐준다. 삼십구. 다음 중 안전보건교육의 종류별 교육요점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추후 지도교육은 재해 발생 원리 및 잠재 위험을 이해시킨다. 사십. 의사소통의 심리구조를 사영역으로 나누어 설명한 조아리의 창에서 나는 모르지만 다른 사람은 알고 있는 영역을 무엇이라 하는가? 이. Blind area. 사십일. 다음의 결함수 분석 절차에서 가장 먼저 수행해야 하는 것은 이. 탑 사상을 정의한다. 사십이. 화학설비에 대한 안전성 평가 방법 중 공장의 입지 조건이나 공장 내 배치에 관한 사항은 어느 단계에서 하는가? 이. 제이 단계 정성적 평가.
사십삼. 평균 고장시간이 사 곱하기 십 시간인 요소 네 개가 직렬 체계를 이루었을 때 이 체계의 수명은 몇 시간인가? 일. 일 곱하기 십. 사십사. 다음 중 레이아웃의 원칙으로 가장 올바른 것은 삼. 인간이나 기계의 흐름을 라인화한다. 사십오. 다음 중 의자 설계의 일반적인 원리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사. 일정한 자세를 계속 유지하도록 한다. 사십육. 다층 중 가속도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삼선형 가속도는 운동속도가 일정한 물체의 방향 변화율이다. 사십칠. 다음 중 사람이 응원의 방향을 결정하는 주된 암시 신호로 가장 적합하게 조합된 것은 사. 소리의 강도자와 위상차. 사십팔. 다음 중 제한된 실내 공간에서의 소음 문제에 대한 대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이. 소음에 적응된 인원으로 배치한다. 사십구. 다음 중 시스템 내에 존재하는 위험을 파악하기 위한 목적으로 시스템 설계 초기 단계에 수행되는 위험 분석 기법은 삼. 피에이치에이. 오십. 다음 에프티도에서 최소 컷세스로만 올바르게 나열한 것은 삼. X, X, X. 오십일. 다음 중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따라 기계기구 및 설비의 설치 이전 등으로 인해 유해 위험방지 계획서를 제출하여야 하는 대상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일. 공기압축기. 오십이. H화학 공장에는 스물네 개의 공정제어 회로가 있으며 사천 시간의 공정 가동 중 이 회로에는 십사 번의 고장이 발생하였고 고장이 발생하였을 때마다 회로는 즉시 교체되었다. 이 회로의 평균 고장 시간은 약 얼마인가? 일. 육천팔백오십칠 시간. 오십삼. 다음 중 인간공학 연구조사에 사용되는 기준의 구비 조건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다양성. 오십사. 다음 중 시스템 안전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일. 주로 시행착오에 의해 위험을 파악한다. 오십오. 다음 중 사지선다형 문제의 정보량은 얼마인가? 이. 이 비트. 오십육. 스웨인에 의해 분류된 휴먼 에러 중 독립행동에 관한 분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사. Command error. 오십칠. 다음 중 인체의 피부 감각에 있어 민감한 순서대로 나열된 것은 사. 통각, 압각, 냉각, 온각. 오십팔. 에프티도에 사용되는 기호 중 더 이상의 세부적인 분류가 필요 없는 사상을 의미하는 기호는 이 번. 오십구. 다음 중 조종 반응 비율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일. 씨알비가 클수록 민감한 제어장치이다. 육십. 다음 중 정량적 표시장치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사. 동목형 아날로그 표시장치는 표시장치의 면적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 육십일. Wellpoint 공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지반 내의 기압이 대기압보다 높아져서 토층은 대기압에 의해 다져진다. 육십이. 철골 도장 작업 중 보수 도장이 필요한 부위가 아닌 것은 삼. 조립상 표면 접합이 되는 부위. 육십삼. 콘크리트 골재의 비중에 따른 분류로서 초경량 골재에 해당하는 것은 이. 펄라이트. 육십사. 거푸집 구조 설계 시 고려해야 하는 연직하 중에서 무시해도 되는 요소는 이. 거푸집 중량. 육십오. 철골 공사의 용접 작업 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수축량이 가장 작은 부분부터 최초로 용접하고 수축량이 큰 부분은 최후에 용접한다. 육십육. 지반의 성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흙의 예민비는 보통 그 흙의 함수비로 표현된다. 육십칠. 기성 콘크리트 말뚝에 표기된 피에이치씨에이 사백오십 다시 십이의 각 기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십이. 말뚝 삽입 간격.
육십팔. 철골 공사에서는 용접 작업 종료 후 용접부의 안전성을 확인하기 위해 비파괴 검사를 실시하는데 이 비파괴 검사의 종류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삼. 반발경도 검사. 육십구. 널말뚝 후면부를 천공하고 인장재를 삽입하여 경질 지반에 정착시킴으로써 흙막 인어를 지지시키는 공법은 사. earth anchor 공법. 칠십. 서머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삼. 자갈, 모래 등의 골재를 사용하지 않고 시멘트와 물, 그리고 발포제를 배합하여 만드는 일종의 경량 콘크리트이다. 칠십일. 품질 관리를 위한 일곱 가지 도구 중에서 불량수, 결점수 등 셀 수 있는 데이터를 분류하여 항목별로 나누었을 때 어디에 집중되어 있는가를 알기 쉽도록 한 그림 또는 표를 무엇이라 하는가? 삼. 체크시트. 칠십이. earth anchor 시공에서 정착부 그라우트의 밀봉을 목적으로 설치하는 것은 삼. Packer. 칠십삼. 콘크리트의 측압력은 부담하지 않고 거푸집 상호 간의 간격을 유지시켜주는 것은 일. Separator. 칠십사. 콘크리트 표준 시방서에 따른 거푸집 널의 해체 시기로 옳은 것은 이. 이. 일. 칠십오. 철골 구조의 베이스 플레이트를 완전 밀착시키기 위한 기초상부 고름질법에 속하지 않는 것은 일. 고정 매입법. 칠십육. 건축 시 공계획 수립에 있어 우선순위에 따른 고려사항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사. 원척도의 제작. 칠십칠. 철근 콘크리트 공사 시 철근의 최소 피복 두께가 가장 큰 것은 일. 수중에서 치는 콘크리트. 칠십팔. 공동 도급 방식의 장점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시공이 우수하고 공사비를 절약할 수 있다. 칠십구. 수직응력 시그마 영 점 이 메가파스칼, 점착력 C는 영 점 영오 메가파스칼, 내부 마찰각 화이 이십 도의 흙으로 구성된 사면의 전단 강도는 이. 영 점 일이 메가파스칼. 팔십. 지하 굴착 공사 중 깊은 구멍 속이나 수중에서 콘크리트 타설 시 재료가 분리되지 않게 타설할 수 있는 기구는 이. 트레미관. 팔십일. 콘크리트의 강도 및 내구성 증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일. 물과 시멘트의 배합비. 팔십이. 내열성이 크고 발수성을 나타내어 방수재로 쓰이며 저온에서도 탄성이 있어 가스킷, 패킹의 원료로 쓰이는 합성수지는 이. 실리콘 수지. 팔십삼. 강의 기계적 성질과 관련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강재를 압축할 경우 압축 강도는 항복점 부근까지는 인장인 경우와 같으나 그 이후는 압축이 진행됨에 따라 최대 하중은 인장인 경우보다 높아진다. 팔십사. 강의 가공과 처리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 열처리에는 단조, 불림, 풀림 등의 처리 방식이 있다. 팔십오. 매스 콘크리트에 발생하는 균열의 제어 방법이 아닌 것은 일. 고발열성 시멘트를 사용한다. 팔십육. 목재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삼. 섬유 포화점 이상의 함수 상태에서는 함수율의 증가에 비례하여 신축을 일으킨다. 팔십칠. 각종 금속의 성질 또는 용도에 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이. 납은 산이나 알칼리의 강함으로 콘크리트에 침식되지 않는다. 팔십팔. 케이에스엘 구공공칠에서 규정하는 미장 재료로 사용되는 소석회의 주요 품질 평가 항목이 아닌 것은 사. 응결시간. 팔십구. 콘크리트 다짐 바닥, 콘크리트 도로 포장의 전열 방지를 위해 사용되는 것은 삼. 와이어 메쉬. 구십. 비철금속 중 알루미늄 재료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산이나 알칼리 및 해수에 침식되기 쉬우므로 해안가 공사 시 특히 주의해야 한다.
구십일. 다음 바닥 마감재 중 유지개 바닥 재료는 일. 리놀륨 타일. 구십이. 목재의 주요 방부처리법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훈연법. 구십삼. 팽창균열이 없고 화학 저항성이 높아 해수 공장 폐수 하수 등에 접하는 콘크리트에 적합하고 수화열이 적어 매스 콘크리트에 적합한 시멘트는 일. 고로시멘트. 구십사. 일반적으로 단열재의 습기나 물기가 침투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는가? 이. 열전도율이 높아져 단열 성능이 나빠진다. 구십오. 미장 재료 중 회반죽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다른 미장 재료에 비해 건조에 걸리는 시일이 상당히 짧다. 구십육. 점토 제품에 발생하는 백화방지 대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줄눈 모르타르의 단위 시멘트 양을 높게 한다. 구십칠. 블론 아스팔트의 내열성, 내한성 등을 개량하기 위해 동물성유나 식물성유를 혼합하여 유동성을 증대시킨 것은 사. 아스팔트 콤파운드. 구십팔. 석재의 일반적 강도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석재의 강도의 크기는 횡강도, 압축 강도, 인장 강도이다. 구십구. 시멘트 제품 중 테라조판의 정의에 대해 옳게 설명한 것은 삼. 대리석, 화강암 등의 부순골재, 안료, 시멘트 등을 혼합한 콘크리트로 성형하고 경화한 후 표면을 연마하고 광택을 내어 마무리한 제품. 백. 목재가 대기의 온도와 습도에 맞게 평형에 도달한 상태를 의미하는 기건 상태의 함수율은 약 얼마인가? 이. 약 십오 퍼센트. 백일. 흙막이 붕괴 원인 중 보일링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사. 연약 점토질 지반에서 배면토의 중량이 굴착부 바닥의 지지력 이상이 되었을 때 주로 발생한다. 백이. 중량물 운반 시 크레인에 매달아 올릴 수 있는 최대 하중으로부터 달아올리기 기구의 중량에 상당하는 하중을 제외한 하중은 일. 정격하중. 백삼. 다음은 강관을 사용하여 비계를 구성하는 경우에 대한 내용이다. 빈칸에 들어갈 내용으로 옳은 것은 삼. 일 점 팔오 엠 이하. 백사. 투하 설비 설치와 관련된 아래 보기에 적합한 것은 삼. 삼. 백오. 단관 비계를 조립하는 경우 벽이음 및 버팀을 설치할 때의 수평 방향 조립 간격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 오 엠. 백육. 콘크리트 타설 작업 시 안전에 대한 유의사항으로 옳지 않은 것은 삼. 진동기를 가능한 한 많이 사용할수록 거푸집에 작용하는 측압상 안전하다. 백칠. 다음은 시스템 비계 구성에 관한 내용이다. 안에 들어갈 말로 옳은 것은 이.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 백팔. 추락 방호망 설치 시 그물코의 크기가 십 센티미터인 매듭 있는 방망의 신품에 대한 인장 강도 기준으로 옳은 것은 이. 이백 케이지에프 이상. 백구. 비계의 높이가 이 엠 이상인 작업장소에 설치하는 작업발판의 설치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작업발판 재료는 뒤집히거나 떨어지지 않도록 하나 이상의 지지물에 연결하거나 고정시킨다. 백십. 터널 지보공을 설치한 때 수시 점검하여 이상을 발견 시 즉시 보강하거나 보수해야 할 사항이 아닌 것은 사. 계측기 설치 상태. 백십일. 취급 운반의 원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곡선 운반을 할 것. 백십이. 물체가 떨어지거나 날아올 위험이 있을 때의 재해 예방 대책과 거리가 먼 것은 삼. 안전대 착용.
백십삼. 터널 굴착 공사에서 뿜어붙이기 콘크리트의 효과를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 굴착면의 요철을 늘리고 응력 집중을 최대한 증대시킨다. 백십사. 토석 붕괴의 원인 중 외적 원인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일. 토석의 강도 저하. 백십오. 산업안전보건법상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의 단위 화물의 무게가 백 킬로그램 이상인 화물을 싣는 작업 또는 내리는 작업을 하는 경우에 해당 작업 지휘자가 준수하여야 할 사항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삼. 대피 방법을 미리 교육하는 일. 백십육. 지반 조건에 따른 지반 개량 공법 중 점성토 개량 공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바이브로 플로테이션 공법. 백십칠. 일반 건설 공사로서 대상액이 오억 원 이상 오십억 원 미만인 경우에 산업안전보건관리비의 비율 및 기초액으로 옳은 것은 일. 일 점 팔육 퍼센트 오백삼십사만 구천 원. 백십팔. 거푸집 동바리 등을 조립하는 경우에 준수하여야 하는 기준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동바리로 사용하는 파이프 서포트를 이어서 사용하는 경우에는 세 개 이상의 볼트 또는 전용 철물을 사용하여 이을 것. 백십구. 백호의 운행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경사로나 연약 지반에서는 무한궤 도식보다는 타이어식이 안전하다. 백이십. 건물 해체용 기구가 아닌 것은 이. 스크레이퍼.